어, 허리야.
근데 진짜 허리 안 좋아 보이시긴 해요.
뭐라고 했어요 지금?
이게 또 남자는 허리가 국력이라고 하던데. 아이 참.
아, 잘 모르신다. 하체죠.
어? 남자는 하체인가요?
당연하죠. 허리는 일부분일 뿐이에요. 이번님 연애를 안 해셔봤구나.
어떻게 알았어요? 저 모쏠인데.
Hello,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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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from?
I'm Chinese. China number one. Where are we go?
보트캠프.
Okay, okay.
오케이, Korea number one.
China number one. Go, go, go. Bagalu.
바카요로. 에?
How old are you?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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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에이, ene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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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emy.
Fuck you.
Fuck you. No, fuck you. Wow.
Oh, China number one.
No, Korea number one.
China number one.
이 아저씨 왜 이렇게 화가 났냐? <laughs> 왼쪽, 왼쪽, 왼쪽 사운드야. 바깥쪽에 있어요, 아저씨.
Bagalu.
바카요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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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님, 저 한국 사람 만나니까 너무 힐링돼요.
아, 진짜요?
방금 중국분 만났는데 자꾸 그러시는 거예요.
네.
China number one, China number one. 그래서 제가 Korea number one, Korea number one 하니까 빠까야로, 빠까야로 이러길래 <laughs> 진짜 너무 힐링돼요, 갑자기.
어떻게 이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이 한국인을 만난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 님과 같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큰 축복을 느끼며 cheers 한 잔에, 두 잔에.
한잔해. 그만해.
어디 가실래요?
핑 찍어주시죠.
그러면은 삼미 또는 찰리 둘 중 하나 가고 싶습니다. 어디 가고 싶으세요?
일단 삼미는 너무 멀어요. 너무 머니까 삼미로 가시죠. 너무 먼데 근데? 괜히 왔나?
어, 온다 온다. 이걸 와?
이걸 가? 난 차 탈 건데?
면허 있으세요?
네, 면허 있죠.
몇 종인데요?
저요? 삼 종 보통이요.
죄송한데 차 가지고 오세요. 저 일종 보통이라서 운전 제가 해드리려니까.
안 들린다, 안 들린다.
가지고 오세요. 저 트럭 몰 줄 아는 여자거든요. 저 수동이에요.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안 들린다.
아니 나 진짜 꺾어서, 아, 나 진짜 운전해주려고 진짜 꺾어서. 사장님 차 좀 갖고 와. 에?
뒤집었는데요?
다시.
알다.
그렇지. 이렇게 비켜보세요. 저 일종 보통이거든요. 이쯤에 여기 집 있으니까 여기서 착. 좋아요.
어어어어, 아이고, 아, 보험 불러.
아니
보험 불러. 아이고, 어, 뭐가, 어, 허리야.
근데 진짜 허리 안 좋아 보이시긴 해요.
뭐라고 했어요 지금?
이게 또 남자는 허리가 국력이라고 하던데. 아이 참.
아, 잘 모르신다. 하체죠.
어? 남자는 하체인가요?
당연하죠.
아, 더 잘 배워야겠네. 남자는 허리가 아니라 하체다.
그쵸, 그쵸. 허리는 일부분일 뿐이에요. 아, 이번님 연애를 안 해셔봤구나.
어떻게 알았어요? 저 모쏠인데. <laughs> 티 나나요?
괜찮아요. 너무 티났어요 방금.
아, 티내고 싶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딱 모르시지? 남자를?
남자를
와, 하려다가 말하는데 그걸 하시네?
<laughs> 대탄 하나 남아요. 드릴까요? 치크 패드랑?
어, 예, 예, 예.
오케이, 둘 다 챙겨드림. 오늘 또 깨달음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운동하는 사람 만나면 되나요, 그러면?
아니, 뭐 그래도 되고.
무슨 운동하면 되죠?
무슨 운동이요? 케겔 운동 하시면 좋아요.
케겔 운동이 뭐예요?
글쎄요.
골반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이구나. 어, 아, 잠시만. 아, 나 지금 봤어.
뭘요?
아.
<laughs> 아, 진짜 뜻을 찾으셨군요. 어때요? 상당한 꿀팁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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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던 일로 할까요, 일단?
<laughs> 오케이, 오케이. 육 대 육?
어, 육 배율 필요, 육 배율 필요.
응? 제 건데요? 어? 사격 준비, 사격 준비! 라이저!
어, 육 배율 나이스. 어디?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아, 아, 연막, 연막 있어야겠다, 이거.
Hey, what are you doing?
대가리 뚫리겠다, 이거. 죽겠다, 죽겠다. 우리 일 번 죽겠다. 우리 일 번 죽겠다. 쟤 똑같은 위치만 계속 쏜다. Oh, no.
Hey, what the fucking?
미안합니다. 아, 오늘 좋은 거 배웠어요. 아니, 하루님, 제 방금 랜덤 듀오를 돌리고 왔는데 너무 큰 깨달음을 얻고 왔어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스물셋이요.
스물셋이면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전 검색을 해보고 왔는데 안 되겠다. 이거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뭐 뭐길래요?
아, 제가 파밍하면서 알려드릴게요.
님 배그 잘해요?
저 잘 못해요.
잘하시네. 레벨 개 높은데요?
전 진짜 개 존나 못해요.
아, 존나 못하시는구나.
네, 존나 못하죠. 아니, 제가 전판 랜덤 듀오분을 만났는데 게임을 너무 힘들어 하시길래 아우, 또 남자는 허리지 이랬는데 그분이 아이, 우리 듀오분은 뭘 모르시네 이러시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뭘 모르죠 이랬는데 아니다, 남자는 허리가 아니라 하체다.
아하, 그럴 수 있죠.
스물세 살의 입장에서 보시면 하체인지 허리인지.
예? 하체이냐 허리냐? 제가 봤을 때는 허리인 것 같습니다. 허리는 중간이니까. 친구가 있어가지고 이제 살짝 해볼까 말까.
아니, 저예요 친구예요 얘기해보세요. 그 집 제가 털었어요.
아, 알겠습니다. 아, 집 딴 데 털으러 가야겠다. 잠깐만요. 파밍 좀 할게요.
제가 이렇게 딱 알려드리잖아요. 아니, 이렇게 알려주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결정을 못해서 저예요 친구예요 딱 얘기해보세요. 네, 육 배율이랑 치크 패드 챙겨놨는데 버릴게요.
아이, 예? 어, 어, 왜요? 아니, 어차피 님 게임하다가 죽으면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바로 런치 가잖아.
네, 기다려줄게. 기다려준다는 전제면.
<laughs> 그런 전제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잠깐만 잠깐만. 매력 어필 시간 한번 갖고 갈게.
아, 아, 어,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동생 좋아하세요? 누나 좋아하세요? 얘기해보세요.
저는 약간 누나가 좋습니다.
잘할 수 있겠지? 해보자.
<laughs> 아, 있어봐. 아직 웃지 말아봐. 웃기지 말아봐. 나 지금 <laughs> 마음의 준비 중이야. <laughs>
제가 뭘 웃겨요? <laughs> 내가 뭘 웃겼는데.
아, 웃기, 아니, 웃기지 말아봐. 웃기지 말아봐. <laughs> 하루야, 누나 여기 있는데 갈 거야? 하루야, 갈 거야?
아, 십 점 드릴게요, 십 점.
몇 점 만점이죠?
예? 한 이백오십만 점?
바로 가시게요? 지금 죽여드릴까요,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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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거 파츠 필요하다 그래서 내가 챙겨왔는데 이것도 필요 없나?
어, 어, 주- 주세요, 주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하루야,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 죽네 그냥.
감사합니다.
좋아 죽어 그냥. 으유.
차 있으십니까?
차는 없는데 면허는 있음. 어떻게 생각해요? 저 열정 보통이에요.
오,
여기 차 안 나오나? 캄퐁은?
뛰어갑시다.
오케이, 뛰어가는 중. 이런 거 생각하면 또 하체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그렇지, 그렇지. 그게 맞거든.
하루야 가자, 이리 와. 하루 잘 달리네. 그렇지.
멍멍.
<laughs> 하루 앉아.
뭐야 이건?
아, 이걸, 이걸 안 왔네. 아.
아, 아, 저는 앉는 거 안 합니다.
그럼 뭐 하죠? 누워.
멍멍.
<laughs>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멍멍, 멍멍.
그렇지. 잘했어. 이거 먹어. 하루 이거 먹자.
감사합니다.
그렇지. 파밍 개 열심히 했는데 한 번은 쏘고 죽어야지.
어, 앞에 자기장 끝이 보입니다.
오케이, 빨리 가보겠습니다. 김야, 리수 자기장 따라갑니다.
노가리 까다가 그냥 저희 죽는 거 아닙니까?
아 진짜, 아 진짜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치킨 한번 먹어봐야지.
인정. 삼십사 명 남았는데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사람을.
굉장히 이상합니다.
어, 여기 앞에 사람 있습니다, 안에?
확인했습니다.
왜 안 나오지?
그냥 가야겠다 이거.
저 이번 판에 한 게 없습니다.
뛴다, 뛴다, 뛴다. 왼쪽에 둘 뛴다. 왼쪽에 둘 지금 뛴다.
어, 보였습니다.
끝, 가자.
와, 대박. 에린이는 힘듭니다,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우리 일 번까지 가보죠. 할 수 있어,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뭐야.
사람 뭐야? 여기 있다, 사람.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뛰어들어온다. 이거 잡아야 돼.
어?
끝.
어, 뭐야.
내려와.
어, 이거 위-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안 돼. 내가 최대한 해볼게, 하루야.
주세요. 어, 쟤 봤다. 안 돼! 가지마! 죽지마!
육 페이지라서 안 되겠다.
죽지마!
오 페이지만 먹었을 텐데. 아, 고생했어요, 하루님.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아, 치킨이 눈앞이었는데. 까비. 여러분, 남자는 하체인지 허리인지. 안녕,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내일도 또 만나요. 올해도 글피도 다시 찾아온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좋아요, 구독도 눌러준다면 행복해요. 정말로 행복해요. 안녕.